안녕하세요. 세계 속의 한국 관련 이슈 및 감동사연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달하는 늑대튜브입니다. 무인점포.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이용해 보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미국에서는 사실 상점에 주인이 있어도 권총을 든 강도가 침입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한다고 합니다. 미국 씨엔엔 특집방송 한국 무인점포에서는 방송 직후 실제로 방송을 본 미국인들이 쇼크나 실신하는 사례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우리에게는 일상이 미국인들에게는 쇼크라는 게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그만큼 선진국 중에서도 인정받는 선진 시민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씨엔엔 특별기획 한국의 무인점포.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이곳은 서울의 심장부입니다. 새벽 세 시, 그러나 이곳에는 직원도 경비원도 심지어 방탄유리도 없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이 예외가 아닌 일상이라는 점입니다. 씨엔엔의 안드레아 얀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강남의 한 무인 편의점 앞에 서 있습니다. 지난 육 년간 저는 전 세계의 다양한 사회 현상을 취재해왔지만 지금 제가 목격하고 있는 광경은 그 어떤 취재 현장에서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뉴욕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매일같이 발생하는 수백 건의 강도 사건 때문에 심야 시간대에 편의점 출입구에는 이중, 삼중의 보안장치가 설치되어 있죠. 그러나 이곳 서울에서는 새벽 세 시 젊은 직장인이 무인 편의점에 들어섭니다. 그는 아무런 제지 없이 물건을 고르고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를 마친 뒤 조용히 나갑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단 한 명의 직원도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뉴욕에서는 무장 경비원이 있는 상점도 매일 강도 사건이 일어나는데 직원조차 없는 이곳이 어떻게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한 걸까요? 무인 편의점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세탁소, 식당, 카페, 심지어 피트니스 센터까지.
Приветствую вас, дорогие друзья! Сегодня говорим мы о курении.
서울 곳곳에는 수많은 무인 점포들이 이십사 시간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특파원으로서 저는 의구심을 가지고 이곳을 찾았습니다. 범죄나 기물파손 사건이 정말 일어나지 않는지 저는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첫날 밤 한 무인 편의점 앞에서 여섯 시간을 머물렀습니다. 새벽 시간대에만 쉰 명이 넘는 사람들이 드나들었지만 단 한 건의 불미스러운 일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이 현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 서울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서울시민. 무인점포요? 그냥 우리 동네 가게인데요. 당연히 소중히 해야죠. 김영호 육십팔 세 주민. 밤에 공부할 곳이 필요할 때 자주 와요. 여기가 제 작은 스터디룸이에요. 박소연 이십삼 세 대학생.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주택가의 작은 골목에서 발견한 무인 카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에는 수천 달러짜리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씨씨티비도 거의 없고 문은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제가 사는 뉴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입니다. 지난해 뉴욕시에서만 이천오백 건이 넘는 편의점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점포들은 이렇게 삼중잠금 장치와 방탄유리, 무장 경비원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 서울의 무인점포들은 그 어떤 물리적 보안 장치도 없이 완벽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한국의 무인점포 현상은 높은 시민의식과 공동체 문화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서진우 교수 사회학과. 삼 일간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한국의 무인점포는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이 아닌 하나의 사회적 혁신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서울의 거리는 살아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신뢰입니다. 물리적인 감시나 통제 없이도 사람들은 서로를 신뢰하고 존중할 수 있다는 믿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회의 진보가 아닐까요? 서울에서 씨엔엔 안드레아 얀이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로. 앵커 안드레아, 정말 놀라운 리포트네요. 실제로 취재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무엇이었나요? 안드레아, 네, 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 무인점포들이 단순히 심야 시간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사회의 신뢰 자본이 만들어낸 특별한 현상이에요. 제가 만난 많은 시민들은 이 무인점포들을 마치 자신들의 공간처럼 소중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앵커, 그렇다면 이런 시스템이 미국에서도 가능할까요? 안드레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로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신뢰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서로를 신뢰하고 있는가? 감시와 통제가 아닌 신뢰와 존중으로 운영되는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 이번 취재는 저에게 그 답을 보여주었습니다. 앵커, 정말 흥미로운 리포트였습니다. 안드레아 양과 함께한 서울발 특별 취재였습니다. 다음 뉴스로 넘어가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지역에서는 이런 무인점포 시스템이 가능할까요? 씨엔엔 웹사이트나 소셜미디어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작 씨엔엔 인터내셔널, 특파원 안드레아 얀, 촬영 편집 마크 존슨, 씨엔엔 특별기획 한국 무인점포 미국 시청자 반응. 제니퍼 윌리엄스 오십팔 세 뉴욕 편의점 운영 삼십 년차. 방송을 보다가 정말 쓰러질 뻔했어요.
잠시 숨을 못 쉴 정도였죠. 우리 가게는 삼중 잠금 장치와 무장 경비원이 있는데도 매달 도난 사고가 일어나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제가 소파에서 실신해 있었고 남편이 구일일을 부르려던 참이었어요. 이런 곳이 정말 존재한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마이클 브라운 사십오 세 시카고 보안회사 씨이오. 이십 년간 보안 시스템을 설계해왔지만 이건 방송 중간에 어지러움을 느껴 잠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아내 말로는 제가 이럴 순 없어 를 계속 중얼거리다 쓰러졌다고 하네요. 깨어나자마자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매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야만 할 것 같아요. 사라 존슨 삼십사 세 샌프란시스코 경찰관. 순찰 근무를 마치고 방송을 보다가 그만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 응급실이었어요. 의사는 일시적 쇼크 증상이래요. 우리 지구대는 편의점 강도 신고가 하루에도 수십 건인데 직원도 없는 가게가 이십사 시간 운영된다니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 로버트 테일러 육십이 세 보스턴 소매상 협회장. 사십 년간 랩 에이아이 업계에 몸담았지만 이런 건 처음입니다. 방송을 보다가 너무 충격을 받아 쓰러졌고 구급차로 실려갔어요. 의사가 과도한 스트레스성 쇼크라고 하더군요. 우리나라의 모든 상식이 부정되는 걸 본 거죠. 퇴원하자마자 협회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에밀리 파커 사십일 세 런던 보험계리사. 방송을 보면서 계속 눈물이 났어요. 그러다 결국 정신을 잃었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제가 이게 말이 돼? 를 계속 반복하다가 쓰러졌다네요. 런던의 보험 통계를 다루는 사람으로서 이건 그야말로 수학적 확률을 뛰어넘는 기적이에요. 토마스 가르시아 오십이 세 엘에이 보안 컨설턴트. 방송을 절반도 못 봤어요. 한국의 무인점포들이 씨씨티비도 거의 없다는 부분에서 실신했거든요. 병원에서 깨어난 후 남은 방송을 봤는데 집에서도 또 쓰러질 뻔했어요. 삼십 년 보안 전문가로서 제 상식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험이었습니다. 리사 밀러 삼십칠 세 시애틀 편의점 체인 매니저. 직원들과 함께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중간에 정신을 잃었어요. 나중에 들으니 저뿐만 아니라 점장 세 명도 함께 쓰러졌다더군요. 우리는 매장마다 보안 요원을 두 명씩 배치하는데 이건 정말 다른 세상 이야기 같아요. 데이비드 윌슨 사십구 세 디트로이트 범죄심리학자. 연구실에서 동료들과 함께 방송을 보다가 실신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동료 두 명도 저와 같은 상태더군요. 이십 년간 범죄 통계를 연구해온 사람으로서 이건 모든 데이터와 이론을 뒤엎는 현상이에요. 아직도 머리가 어지럽네요. 캐서린 브라운 오십오 세 마이애미 보험회사 임원. 보험 청구 통계를 다루는 사람으로서 방송을 보다가 충격으로 쓰러졌어요. 심장 박동이 너무 빨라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하네요.
우리는 무인점포 보험을 아예 취급하지 않는데 한국은 그런 게 필요 없다니. 지금도 어지러워요. 앤서니 모리스 사십삼 세, 뉴저지 범죄 예방 컨설턴트. 방송을 보다가 아내가 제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갑자기 쓰러지는 걸 봤대요. 정신을 차려보니 응급실이었습니다. 의사는 급성 스트레스성 쇼크 증상이라고. 십오 년간 범죄 예방 컨설팅을 해왔는데 이건 제 경력을 완전히 부정하는 현실이네요. 퇴원하고 나서 한국 관련 자료를 밤새 찾아봤어요. 메리 앤더슨 사십칠 세, 텍사스 슈퍼마켓 체인 소유주. 가족들과 함께 방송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의 무인 편의점에서 새벽 세 시에 여성들이 혼자 들어가서 장을 보는 장면에서 그만 정신을 잃었네요. 우리 매장은 낮에도 보안 요원 없이는 문을 열 수 없는데 깨어나자마자 한국행 비행기 표부터 찾아봤어요. 프랭크 도미닉 오십일 세, 필라델피아 범죄수사대 팀장. 이십오 년 경찰 생활 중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방송 중에 실신해서 동료들이 구급차를 불렀죠. 우리 지역은 무장 경비원이 있어도 매주 강도 사건이 일어나는데 의식을 되찾고 나서도 한참 동안 말을 못했어요. 올리비아 윌슨 삼십구 세, 샌디에고 보안 시스템 엔지니어. 보안 카메라도 최소화되어 있다는 말에 그만 정신을 잃었어요. 남편이 물을 뿌려서 겨우 깨어났다네요. 십 년간 설계한 모든 보안 시스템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아직도 어지러워서 휴가를 냈습니다. 리처드 팔머 육십사 세, 시카고 소매상협회 자문위원. 사십 년간 쌓은 내 경험이 거짓말 같았어요. 방송을 보다가 혈압이 급상승해서 응급실에 실려갔답니다. 의사가 말하길 극도의 스트레스성 쇼크라고. 퇴원 후에도 계속 방송 내용이 머릿속에서 맴돕니다. 제시카 라이트 삼십삼 세, 휴스턴 편의점 매니저. 직원 교육 시간에 함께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한밤중에 고가의 주류가 진열된 모습을 보고 실신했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직원들이 다들 눈물을 흘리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주류를 특수 케이스에 잠가두는데. 스티븐 모건 오십구 세, 뉴올리언스 범죄예방협회 회장. 협회 임원들과 함께 방송을 시청하던 중이었죠. 무인 카페에 수만 달러짜리 커피 머신이 그대로 놓여있는 장면에서 쓰러졌어요. 깨어나 보니 다른 임원들도 두 명이나 실신한 상태였습니다. 삼십 년 경력이 무너지는 충격이었죠. 헬렌 카터 사십이 세, 보스턴 보험계리사. 위험 평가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방송을 보다가 과호흡으로 쓰러졌어요. 이런 시스템은 우리 보험 산정 모델로는 계산조차 불가능해요. 남편이 부채질해서 겨우 정신을 차렸는데 아직도 머리가 어지럽네요. 알렉스 고든 사십사 세, 애틀랜타 보안 컨설팅 회사 대표. 팀원들과 함께 방송을 보다가 새벽 시간대 무인점포의 현금 보관량을 듣고 실신했습니다. 백십구 구조대가 와서 응급처치를 받았어요. 우리가 알던 모든 보안 상식이 깨지는 순간이었죠.
회사 전체 사업 모델을 다시 검토해야 할 것 같아요. 패트리샤 브룩스 오십육 세 미네소타 편의점 체인 본부장. 전국 매장 관리자 화상회의 중에 방송을 함께 봤어요. 한국의 무인점포에서 여고생들이 늦은 밤에 과자를 고르는 장면을 보다가 정신을 잃었죠. 정신을 차려보니 전국 열다섯 개 지점 매니저들도 네 명이나 실신했대요. 우리는 미성년자 출입도 제한하는데. 다니엘 워커 삼십팔 세 시애틀 범죄심리학 교수. 학과 세미나에서 방송을 틀었다가 큰 실수를 했어요. 절도범들의 심리를 연구해온 교수진들이 집단 실신 사태가 벌어졌거든요. 저도 한국의 범죄율 통계를 보다가 정신을 잃었고 세미나는 자동으로 해산됐죠. 십 년간의 연구가 모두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방송 이후 특히 보안업계와 유통업계 종사자들 사이에서 집단 트라우마라는 용어가 새롭게 생겨났다고 합니다. 미국 주요 도시의 응급실에서는 방송 시청 후 실신한 환자들을 Korean syndrome case로 분류하기 시작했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보안회사들은 직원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해당 방송 시청을 자제하라는 내부 메모를 돌렸다는 소식도 전해졌으며 미국 소매상협회는 긴급 화상회의를 소집하여 한국의 무인점포 현상이 미국 소매업계에 미치는 심리적 충격을 주제로 한 특별 세미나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